안녕하세요. 진일교 목사입니다. 이 시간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동일하게 항암 투병 중인 우리 이한성 집사님을 위하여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각자의 자리에서 오늘 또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사일 목요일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칠 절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성벽 재건으로 이룬 신앙 재건입니다. 성벽 재건은 성의, 성의 안전을 위한 방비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존재를 새롭게 경험했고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방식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각자 자기 역할에 충실하게 사명을 감당하는 모습을 실험해 볼 수 있었죠. 본문에서 성벽 봉헌은 사실상 성전 봉헌을 완성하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벽을 쌓게 하심으로써 안전한 터전을 마련해 주셨을 뿐 아니라 떠났던 하나님의 영광이 돌아오고 침묵하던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 통치의 실현을 경험하게 하는 그런 사건이었던 것이죠. 성벽 봉헌식에서 백성들이 누린 큰 기쁨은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고레스의 마음을 주장하셨고 느헤미야를 감동하셨고 대적들의 음모에서 공동체를 지켜주셨기에 백성들의 헌신과 수고가 헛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도 기쁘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있는 곳에 당연히 백성의 기쁨도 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율법이 정한 대로 백성들이 드린 헌물을 잘 관리하고 또한 분배하도록 사람을 세웠습니다. 백성들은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섬김에 감사하여 그들의 생계를 위한 예물을 즐거이 드렸고요. 느헤미야는 날마다 그들의 쓸 것을 채워주었습니다. 율법이 정한 질서가 작동하는 그런 사회가 되었습니다. 성벽 재건은 사실상 공동체 재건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대적들로부터 도시를 안전하게 지키는 데 필요한 것은 성벽만이 아니라 신앙이었습니다. 성벽 봉헌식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역사 주권을 경험했고 또한 하나님이 몸소 행하신 일을 기억해냈으며 무엇보다도 말씀이 작동하는 공동체를 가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성벽 재건을 통해 공동체는 말씀에 기초한 신앙을 재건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신앙을 정립하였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들, 성벽 재건을 통해 이룬 신앙 재건처럼 우리의 삶에 또한 공동체를 다시 재건함으로 우리의 신앙을 재건하는 그런 귀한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부탁드립니다. 아멘.